경쟁이 치열한 오늘날의 비즈니스 세계에서 기업들은 끊임없이 개선하고 경쟁에서 앞서 나갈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검증된 방법 중 하나는 오류를 최소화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강력한 품질 관리 시스템인 6시그마입니다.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과 엄격한 통계 분석에 중점을 둔 6시그마는 기업이 거의 완벽한 제품과 프로세스를 달성하도록 지원합니다. 6시그마의 핵심 원칙은 결함이나 변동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고 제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문제 정의, 현재 성과 측정, 근본 원인 파악을 위한 데이터 분석, 근본 원인 해결을 통한 프로세스 개선, 지속 가능성 확보를 위한 개선된 프로세스 제어를 포함하는 체계적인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6시그마는 제조업에서 의료, 금융, IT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산업에서 널리 채택되었습니다. GE, 모토로라, 아마존과 같은 기업들은 운영을 개선하고 상당한 비용 절감을 달성하기 위해 6시그마 이니셔티브를 성공적으로 구현했습니다. 6시그마 방법론을 수용함으로써 기업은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수익을 개선하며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데이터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빅데이터라고 하는 이 방대한 양의 정보는 기업의 운영 방식에 혁명을 일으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빅데이터는 기존의 데이터 처리 방식으로는 처리하기 어려운 매우 크고 복잡한 데이터 세트를 말합니다. 반면 인공지능 AI는 데이터로부터 학습하고 패턴을 식별하며 최소한의 인간 개입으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지능형 시스템을 만드는 것을 포함합니다. AI 알고리즘은 방대한 데이터 세트를 분석하고 귀중한 통찰력을 추출하며 복잡한 작업을 자동화할 수 있으므로 빅데이터의 힘을 활용하려는 기업에게 매우 귀중한 자산입니다. 간단히 말해 빅데이터는 원료를 제공하는 반면 AI는 이를 처리하고 의미 있는 통찰력을 추출할 수 있는 지능형 엔진 역할을 합니다. 이 둘은 함께 전 세계 산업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조합을 형성합니다. 빅데이터와 6시그마는 비즈니스에 있어 최고의 조합입니다. 빅데이터는 6시그마의 엄격한 통계 분석에 필요한 방대한 데이터 세트를 제공합니다. 기업은 이 데이터를 분석함으로써 프로세스에 대한 심층적인 통찰력을 얻고 숨겨진 패턴을 식별하며 품질과 효율성을 개선하기 위해 보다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조회사는 빅데이터 분석을 사용하여 생산 라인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6시그마 방법론으로 이 데이터를 분석함으로써 잠재적인 결함이 발생하기 전에 이를 식별하고 기계 설정을 최적화하며 가동 중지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제품 품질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비용을 절감하고 전반적인 생산성을 높입니다. 또한 빅데이터는 기업이 6시그마 이니셔티브를 개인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객 데이터를 분석함으로써 기업은 품질 개선이 가장 필요한 특정 영역을 파악하고 개별 고객 요구사항에 맞게 솔루션을 조정하며 전반적인 고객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AI는 데이터 분석을 자동화하고 예측적 통찰력을 제공함으로써 6시그마 이니셔티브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AI 기반 알고리즘은 방대한 데이터 세트를 샅샅이 조사하고 이상 징후를 식별하며 잠재적인 품질 문제가 발생하기도 전에 예측할 수 있습니다. 배송 성공률을 개선하려는 전자상거래 회사를 생각해보세요. AI 알고리즘은 과거 배송 데이터를 분석하여 지연이나 배송 실패로 이어지는 패턴과 요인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회사는 배송 경로 최적화, 포장 개선 또는 특정 배송 파트너와의 문제 해결과 같은 사전 예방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는 6시그마의 중요한 단계인 근본 원인 분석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AI 알고리즘은 복잡한 데이터 세트를 분석하여 결함이나 변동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여 기업이 단순히 증상만이 아니라 문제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맞춤형 솔루션을 구현할 수 있도록 합니다.